이러면? 뭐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낭비 안 했어. 아이템 낭비도 안 하고. 바로 가. 얘도 구워. 어? 안 구워져요, 왜? 아니, 사탕도 구웠는데 안 녹았잖아요. 요리도 구워도 안 녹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쉽다. 아, 나는 개꿀 빨라고 구우면은 뭐 더 주니까 구운 건데 안 구워지네. 큐. 이 다음 단계가 그 완전 그 용암 오르는 거잖아. 거기선 죽어봐도 여기선 죽어본 적이 없거든요? 여기는 그냥 이지하게 가볼게요. 여기선 죽어본 적이 없어. 죽고 싶어도 못 죽어. 너무 쉬워, 여기는. 좋지? 여기도 천천히만 가면 되거든요? 천천히만. 먹을 게 여기는 별로 없어서 배가 고프기 전에 빨리 통과해야 돼. 호잇! 좀 뜨거워도 돼. 좀 뜨거, 좀 뜨거. 아, 뜨, 뜨, 뜨. 호잇! 호잇. 오케이. 이요? 호잇. 오, 스포츠 드링크 너무 좋고. 오, 사슬 발사기 너무 좋고. 이거 사슬 발사기도 레알 개사기거든요? 막힌 부분 그냥 두 번은 꽁으로 넘어가겠는데? 야채곱창. 야채곱창이 날 부른다. 한 반은 온 것 같아요, 지금. 반 이상 온 것 같은데? 가서 모닥불에서 주는 마시멜로 하나 있으면은 밥도 대충 될 것 같아. 그래서 계획도 짰어. 나 J인가 봐요. ESTJ가 돼버렸다. 오, 이점, 진짜 왜 이렇게 못생겼지? 예. 외계인 같은데, 외계인. <laughs> 그림자. 아니, 그림자가 <laughs> 인간 세상으로 떨어진 외계인 같은데요? 예. 여기서 탈출하겠어. 다시 내 고향으로 돌아가야만 해. 편이야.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슝, 쇽. 여기서? 그냥 떨어지면 낙댐 받을 것 같은데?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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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여기서, 여기 멈춰주면 안 되고, 그냥 뜨거워, 그냥 뜨겁게 가, 그냥 뜨겁게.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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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휴. 그럴듯한데? 다 왔죠? 자, 안 깼어요? 나도 이거 원스하고 야채곱창 먹으면 진짜 행복할 것 같아. 자, 상자 5개. 미쳤죠? 자, 이번에 뭐 줄라나? 만병통치약 주랑. 진짜 주네? 마지막 상자. 에너지 드링크. 만병통치약?
아니야, 만병통치약 없어도 돼. 그냥 갈게요. 아니, 만병통치약 없어도 그냥 깨요. 이거 지금 이거 있잖아. 이거 사슬 발사 이거 진짜 개사기거든요? 이걸로 제가 그냥 깨는 거 보여드릴게요. 지금 3번 갈 수 있어. 이걸로 한 번 가고, 이걸로 한 번 가고, 이걸로 한 번 넘어가면은, 그러면서 밥 먹고, 죽을 것 같을 때 설치하고, 그리고 구조 발사기 한 번 쓰면은, 어? 사기 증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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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여기 보이세요, 여기? 여기까지 가야 되거든요? 아, 진짜. 여기 언제 가냐? 갑자기 걱정되네? 할 수 있어. 사슬 발사기 2개나 있잖아. 못 깨면 바보임. 근데 나는 또또이니까 무조건 깨. 길을 미리 봐. 낮과 밤이 지난 새벽 속에도 잠들지 않는 아이아이야. 근데 못 가. 뜨거워. 여기 말고 딴 데로 가봐. 그래, 이렇게 안 될 것 같으면은 그냥 바로 다른 길을 탐색하는 거야. 오케이. 좋아, 좋아. 근데 이게 피크를 제가 몇 번 해보니까 느낀 건데 되돌아가는 전략이 진짜 좋음. 그러니까 그냥 어거지로 계속 가지 말고 아닌가 싶으면은 그냥 아예 왔던 게 다시 되짚어서 가는 게 되게 도움되더라고요. 여기서 쉬어. 허공을 걸어, 허공을 걸어. 오케이. 호호호호호호. 미쳤죠? 자, 여러분 다 왔어요. 진짜 여기서 이제 결정되는 거야. 자, 과연 채이는 엔딩을 볼 수 있는가 없는가. 나도 근데 오르막 1을 깨고 싶어. 좋아, 좋아. 위에 길 계속 있어. 계속 가, 계속 가. 여기서 한번 봐. 여기 노답이고. 그냥 위로 가면 돼. 벌써 1차 막힘. 여기서 사슬 하나 써야 될 것 같긴 한데 여기 아니면, 아, 깜짝이야! 에? 어? 여기 원래 용암 안 올라오는데? 잠깐만. 갑자기 조급해. 올라온다니까 갑자기 조급해요, 마음이. 아, 잠깐만. 조급하지 마, 조급하지 마. 그래봤자 안개랑 똑같은 속도일 거야. 이거 밟으면 뜨거운데 이거 밟아도 되긴 되거든요? 이거 밟고 가볼게. 올라와서 여기로 가. 아, 예, 예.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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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줘, 놔줘. 오케이. 자, 여기서? 아, 왜 아직도 뜨거워? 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어, 아직도 뜨거워, 아직도 뜨거워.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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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잠깐만요. 오, 잠깐만요. 아, 진짜 살려주세요. 선생님. 아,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 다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천천히. 죽은 거 아니에요, 죽은 거 아니에요? 뭐 진짜 올라와, 진짜 올라와. 어떡해. 다시, 다시 가봅시다. 뜨거운 건 꺼지니까. 아, 여기만 와도 뜨거워. 잠깐만. 잠깐만요. 이거 쓰고 저기로 일단 넘어갈게요. 여기 답이 없어. 아이템 아끼지 마. 그냥 써. 잘못된 선택하지 않았어. 죽지 않았잖아. 피도 안 달았어. 그냥 배만 살짝 고파졌을 뿐이야. 파탕 먹고 그냥 위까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거 한번 뚫으면 제가 보기에는 될 것 같거든요. 가자. 가자! 올라가, 올라가! 저기, 저쪽, 저쪽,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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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여기서 쉬어, 여기서 쉬어. 한 번 더, 한 번 더. 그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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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왔어. 여기 혹시 발을 얹을 수 있는 데가 없는 것 같아 보이는데? 다리로 가야 되나? 여기 다리로 가볼게요. 한번 갈 수 있나? 이압! 오케이! 기합딜로 왔어, 기합딜로. 좋아요. 아찔해, 아찔해, 아찔해졌어. 잠깐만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채이야, 할 수 있어. 채이야, 이거 하고 맛있는 거 먹으면 돼. 야곱이 먹자, 야곱이. 나를 믿어주는 수백만 채구리들을 상상해. 나를 응원해주는 수백만. 용암? 개 밑에 있죠? 근데 저 올라온 속도 생각보다 빠른데? 잠깐만. 나를 믿어주는 천만 채구리들을 생각해. 오케이, 여기까지 올라왔어? 좋아, 좋아, 좋아. 여기, 저기, 저기, 여기, 여기, 여기로? 못 갈 것 같은데? 요요요요요. 요요요요요. 여기서? 여기서 이거 써. 구조갈고리. 여기. 어? 에? 에? 잠깐만요! 오! 아니, 이렇게 정신없이 이렇게 미친 것처럼 가는 거예요? 오, 개놀랬어. 어, 진짜 살았어, 살았어. 우와, 진짜 심장 떨어진 줄 알았어. 살았어, 살렸어. 아, 이거 그지 같은 거, 이거. 그지 같은 거. 아니, 무슨 그렇게 정신없이 그렇게 사람을 뒤집으면서 밑에 밟을 수 있는 거 없었으면 나 진짜 꼼짝없이 죽겠는데?
아, 이럴 줄 알았으면은, 어? 다른 거 들고 왔지. 에너지 드링크를 들고 왔지, 차라리. 여기서 쳐. 낑겨! 그렇지! 낑기고, 여기서 올라가. 하고 배고파. 밥 먹어. 그래서 밥 남겨 어차피. 이렇게 밥 먹고, 저 이거 추가 스태미너도 줘. 미쳤어. 자, 다시 넣어. 오케이. 다시 가. 다시 가. 좋아, 좋아. 용암 <laughs> 보이지도 않네. 깔깔깔깔. 키키키키키. 저기 있대요. 저기 있대요. 지금 못 죽인대요. 점프해서 여기까지 가. 하나, 둘, 셋, 점프! 그렇지. 와! 하늘이 보여. 하늘이 개 가까워. 초심을 지켜. 방심하지 마. 계속 끝까지 방심하지 마. 계속. 야채곱창이 날 기다리고 있어. 야채곱창. 오케이. 와, 진짜 나왔어. 따뜻해, 따뜻해. 빛이 따뜻해. 올라가려면 피톤 쓰고 가거나. 어, 이거 쓸까? 오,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와, 아, 살려주세요. 아, 네, 네. 이거 쓰고 여기로 갈게요. <laughs> 바로, 아, 나 한 10m 떨어진 줄 알았는데 그냥 1m 떨어진 거였어. 여기 계속 이렇게 짜자리한 돌 개 많고 짜자리들 많으니까 이거 말고 아, 잠깐만, 렉 걸리지 마. 시간 탐나. 다 왔어, 다 왔어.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이럴 때일수록 다 왔다, 다 왔다 생각할 때 돌아가라. 더 돌아가진 않을 거지만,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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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와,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 잠깐, 잠깐, 잠깐. 어쩔 수 없었으면 떨어졌다. 아, 뜨거, 뜨거, 뜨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하늘이 아니야? 이거 돌이야? 이거 하늘인 척 지리네? 이거 밑에서 봤을 때 이거 하늘인 줄 알았는데? 이거 하늘이 아닌데요? 눈인가, 이거? 요요요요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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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어, 다 왔어. 용암 보이지도 않아, 보이지도 않아, 그냥. 오케이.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끝까지 방심하지 마. 언제. 아니, 방심해, 방심. 이제 방심해도 돼, 이제 방심해도 돼. 이제 진짜 다 왔어, 진짜 다 왔어. 오, lag, lag, lag. 아, 아, 아! 탈출! 아, 왔죠, 왔죠. 꺼져, 이 자식들아. 난 이 미친 곳에서 밥 먹어. 하, 미친. 이걸 깼어. 하.
정상. 자, 가방 꺼져. 끄져! 다 필요 없어. 끄져. 끄져. 나 맨몸으로 왔어, 맨몸으로. 나 맨몸으로 여기까지 온 사람이야. 와. 진짜 승리의 야구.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야구 갖다 주세요. 배달의 민족 주문. 야구! 야채곱창으로 당면 많이로 닦아요. 호호, 온다, 온다. 어. 밧줄. 빨리, 빨리. 어. 잡아, 잡아, 잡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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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 밧줄 안 잡아. 어. 어. 탈출! 와, 이걸 깨네? 나 진짜 레전드인데? 나 피크 재능이 있는데? <laughs> 진짜 재미가 있었다. 나 너무, 피크. 와, 이걸 깨네, 진짜? 야, 탈출했다! 나 배지 짱 많아! 저 배지 짱 많아요. <laughs> 저 성형했어요, 여러분. 어때요? 붓기가 아직 안 빠져서 얼굴은 좀 통통한데요. 저 이목구비는 성공인 것 같아요. 사진 찍어야지. 빙봉. 빙봉이 한 번? 네, 1등 공신. 이야. 이렇게 멋있게? 또이. 와, 미쳤다. 나 포즈도 잘해. 인생 네컷 찍어본 짬바가 있거든요. 야, 1등 안에 깼대요. 야호! 최고슈. 최고슈, 최고슈, 제피크고슈, 개고슈, 요. 이제 야구의 시간이다. 자, 피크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